예, 제가 이제 뭐 팔 기를 들어와서 어 뭐 조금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고 중간에 뭐 포기하시려는 선생님들도 계셨고 어 뭐 뭐 그런 선생님들 틈에서 뭐 또 열심히 도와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너무너무 팔 기 선생님들한테 감사드리고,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. 인생의 전환점이 될 정도로 어 우리 팔 기 선생님들을 사랑하고 어 감사합니다. 교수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뭐, 어, 뭐 지도 편달하시는데 너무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나고 나니까 아, 뭐 이런 거는 이렇게 했을까, 저런 거는 저렇게 했으면 어떻게 했을까, 이런 것들이 후회가 너무 많이 남아서 뭐 마음은 찝찝하지만 어쨌든 졸업을 앞두고 뭐 이 년 반이지만 한 십 년은 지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옛날로 돌아가면 더 좀 더 열심히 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. 뭐 미진한 뭐, 뭐 제자들이지만 곱게 봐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어, 음, 꿈은 음, 저만의 센터를 하나 해서 어, 우리 기수 선생님이라든지 뭐 선후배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의 학교의 이름을 걸고 어, 전국에 어, 분점 아닌 분점을 내서 어, 내고 싶고, 그리고 뭐, 어, 뭐 우리들의 꿈이 석사를 나오면 뭐 박사가 가는 게 꿈인 것 같습니다. 체력이 뭐 되는 대로 한번 <laughs> 노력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